네, 앞서 보신 영상은 approach들의 조합을 써서 C seven하고 F seven을 한마디씩 번갈아가면서 연주한 건데요. 그 approach들의 쓰임을 간단히 살펴보면 음, 첫 번째 마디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는 뭐 반음이 장식음으로 쓰인 그런 예들이 중간중간 보이는데, 뭐 첫 번째 마디 보면은 이 코드가 C seven이죠. C seven이니까 이 root로 가는 반음. 네 번째 마디 같은 경우에는 F seven이니까 F seven으로 가는 이 삼 도음, 삼 도음으로 가는 B flat, B flat 이런 거. 나머지도 들어보시면은 금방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음, 아홉 번째 마디 보면은 얘는 솔부터 미를 그냥 approach 써서 계속 접근한 거 왔다 갔다 연주한 거고, 어, 십삼 마디, 십사 마디를 보시면 어, 십삼 마디는 C seven의 삼 도 폼, 미부터 도, C 플랫, 솔 이 중에 요걸 사용한 거고요. 음, 십사 마디는 F seven의 세븐 폼, 네 번째인 세븐 폼, E 플랫, 여기 있는 요 리듬을 좀 꼬아서 사용한 거고요. 나머지는 또 장식음이기 때문에 보시면은, 들어보시면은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.
저는 두 개의 코드가 한 마디씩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트랙에 연주한 거고요. 어, C seven 코드 연습한 것처럼 연주 전에 F seven 코드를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돼요. 네. 어, 한 마디씩 하는 게 어려우시다 하시면은 네 마디부터 시작하시면 되고, 네 마디 힘드시면 여덟 마디부터 하셔야죠. 네. 그리고 간격을 좀 계속 마디를 좁혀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개가 되시면은 이제 C seven, F seven 코드 톤 두 개가 되시면은 코드를 이제 더 추가해서 dominant seven 오 도권 연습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